오늘은 대박난 날입니다. 동전을 겨우 15만원 바꿨는데 아까 100원짜리는 98년이 2개 나왔고 50원은 총 5만원입니다. 5만원에서 하나은행에서 1972년 원년 멤버가 3개 나오고 2019년은 농협에서 나왔습니다. 대박입니다. 보이시죠? 반짝이 2019년도 한 개 나왔고 1972년 원년 멤버 3개입니다. 1993년 1개고 1973년이 3개입니다. 아, 1973년은 6개군요. 그리고 1974년은 3개입니다. 1978년 3개고 1980년 1개입니다. 1981년이 5개, 1982년 7개입니다. 그리고 천만주가 발행된 2013년은 17개입니다. 17개, 17개고 2천만 주가 발행된 2012년은 12개입니다. 그리고 1500만 주가 발행된 1999년은 10개입니다. 1972년은 진짜 많이 나옵니다. 가장 안 나오는 게 50원은 1977년입니다. 현재까지 총 제가 뒤집기에 성공한 1977년은 6개밖에 안 됩니다. 6개도 귀하긴 귀합니다. 잘 안 나온다고 하더군요. 전문가님이나 고수님들께서. 반짝이는 거의 매번 나와줘서 매우 기쁩니다.
노력의 대가가 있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일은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있는 듯합니다. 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노력의 결과가 나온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 동네는 확실히 아직 희귀동전 찾기 하시는 분이 없는 듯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저에게 이렇게 많은 행운이 찾아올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에게 좋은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희귀동전 찾기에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매우 기쁜 날입니다. 1998년 두 개를 만나고 100원짜리입니다. 1998년은 그리고 50원짜리 1972년 3개와 2019년 반짝이 한 개를 만난 오늘 아주 기쁜 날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처럼 대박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